스포츠의 뜨거운 열기와 함께합니다. 스포츠톡톡 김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현준입니다.
자, 이번 주에 개막을 한 엔비에이 얘기 조금 네, 첫 경기들 이제 치렀기 때문에 얘기를 해보면서 지나갈 텐데 어, 깜짝 놀랐습니다.
네.
우선은 사십 점, 오십 점씩 넘기는 <laughs> 선수들이 첫 경기에서 막 수두룩 수두룩 나왔어요.
뭐 물론 이제 연장까지 가서 그런 것도 있는데 오클라호마 썬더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어, 지금 엔비에이 기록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개막하고 두 게임 연속 어, 오버타임 한 게.
네네.
어, 근데 어찌됐든 이겼다는 거.
그러니까요.
오클라호마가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이겼다는 거.
음. 네.
그래서 서부 컨퍼런스에서는 그래도 오클라호마 시티가 올 시즌도 강력하고, 왜냐하면 지금 윌리엄 선수가 부상으로 일, 이 차전 다 못 나왔지만 그래도 전력 누수가 거의 없습니다.
네. 네네.
작년 그 지난 시즌 우승 멤버 전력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또 팀워크도 더 다져졌고, 그다음에 에스지에이라는 슈퍼 에이스가 있어서 올해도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라는 걸 일단 보여줬고, 아, 그리고 저는 달라스 매버릭스와의 이 올 시즌 개막전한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네. 아, 진짜 뭐, 네. 아니, 샌안토니오 스퍼스는 어우, 뭐 무섭던데요?
이 빅터 웸반야마 프랑스 선수인데 그냥 완전히 이 전성기 시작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 선수가 사실 작년, 재작년만 해도 키는 너무 큰데 몸이 너무 말라가지고, 예, 근데 웨이트를 엄청 했어요.
너무, 네, 맞아요. 네. 약하지 않나? 네. 네.
깜짝 놀랐습니다. 몸이 굉장히 이제 이 균형이 잘 맞아서 이 뭐 호리호리하다는 느낌이 안 들고, 아니 데이비스가 꼼짝을 못했어요.
네. 음. <laughs> 그러게요.
골 밑에서 밀려요 그냥.
아니, 그 일 대 일로 어, 데, 에, 앤서니 데이비스가 붙었는데 일 대 일로 그걸 넘고 and one까지 만드는 걸 보면서 야, 이거는 뭐, 네.
예. 저는 에이디가 골 밑에서 그렇게 밀리는 거 글쎄요, 정말 보기 어려웠는데 그냥 압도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사십 몇 점에다가 이 또 자기한테 몰릴 때 이 패스 능력까지, 이 선수가 원래 패스 능력도 있는데 그러면서 스퍼스가 이 다크호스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음, 마, 그 경기 보고 아마 엔비에이 많은 팀들이 충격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거기에 이제 뭐 그 딜런 하퍼 신인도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저는 또 그 캐슬이, 네, 이 년차 캐슬이, 그러니까 이 젊은 선수들이 스퍼스의 새로운 또 시대를 열어가는구나.
웸반야마 경기 보고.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워낙 강팀이었죠. 팀 덩컨, 뭐 그 전에 로빈슨 때부터도.
네, 맞아요.
근데 이 포포비치 감독이라는 감독이 이제 은퇴하면서 어, 좀 침체기가 오는가 했더니 아니에요. 이 웸반야마를 중심으로 젊은 선수들이 똘똘 뭉쳐서 해보자 하는 분위기가 완전히 됐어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스퍼스 같은 경우에는 웸반야마 그리고 캐슬까지 해서 이 연속 루키잖아요.
음.
그 신인왕 이 연속 신인왕을 배출한 팀인데 여기에 이제는 하퍼도 또 기대가 되고 이제 완전 젊은 선수들 위주로 와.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하퍼가 개막전에서는 좀 부진했지만 이 선수도 사실 포텐셜이 있거든요.
나쁘진 않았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그리고 스퍼스가 매버릭스한테 지금 원정 사 연패였단 말이에요.
네.
그거를 굉장히 그러니까 한 번에 완전 이번 시즌 다르다 하고 압도를 해버려서 뭐 지금 매버릭스 같은 경우는 이 프론트라인, 이 main ball handler가 아무래도 얼빙이 빠지다 보니까 약점이 되잖아요, 팀에서.
압, 압도를 해버렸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아유, 그냥 뭐 게임도 안 됐고 골 밑에서도 사실 저는 매버릭스 센터진 좋거든요.
음. 좋죠.
에이디에다가 어, 라이블리 주니어, 게퍼드, 저는 저 서부 컨퍼런스에서 굉장히 경쟁력 있다고 봤는데 스퍼스한테는 안 되더라고요.
라이블리 주니어의 이 세의 뭐, 네, 네. 아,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약간 사실은 달라스 매버릭스를 이번 시즌에 어, 후반부에 얼빙까지 돌아온다고 치고 그리고 뭐 어, 디안젤로 러셀도 뭐 나쁘지 않은 뭐 네, 네.
골밑이. 예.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정도지 이게 서부 강팀에서 비교 우위라고 볼 수는 없어요, 솔직히.
없죠. 네. 근데 그 전체적인 팀으로 봤을 땐 depth도 깊고 우승 후보로 꼽히는 팀 중에 하나지 않나 생각했는데, 야.
그래도 희망을 본 거는 이 쿠퍼 플래그가 전반전에 무득점이었어요.
네. 네, 네.
그래도 후반에는 컨디션을 찾아서 십 득점하고 리바운드 열 개 잡고 더블 더블 했거든요.
더블 더블. 네.
그런 거로 봤을 때는 쿠퍼 플래그가 조금 더 이제 경험 쌓고, 그리고 에이디는 그래도 자기 몫 해준단 말이에요.
네. 음. 네. 네네.
그 스퍼스에 고전을 했지만 사실 이 센터 싸움에서 크게 뒤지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얼빙 돌아올 때까지 어느 정도 버텨주면 저는 매버릭스는 작년보단 지난 시즌보다는 확실히 올해에도 좋은 성적을 기대를 하고요.
네. 네.
네.
루카 돈치치는 뭐 첫 경기 사십삼 점을 넣으면서 대활약을 펼쳤지만 오히려 워리어스한테 이렇게 패배를 했는데
아무래도 르브론이 빠진 게 결정적이었죠.
그러니까요. 네. 어, 그래서 뭐 이번 시즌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뭐 달라스 매버릭스 포함해서 와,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이렇게까지 강하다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워리어스도 여전하구나.
네.
그리고 오클라호마 어쨌든 뭐 네.
아, 그리고요. 휴스턴 로켓츠 만만치 않.
준석이도 만만치 않. 아, 서부 컨퍼런스는 이번 시즌도 진짜 소위 박 터지겠어요.
박 터집니다. 예.
네.
아, 케이디가 휴스턴 간 게, 음, 본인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네.
네. 동부는 뭐 아무래도 뭐 밀워키 벅스가 이제 여전히 강한 모습 보였고 랩터스도 뭐 네, 눈에 띄고 했습니다만 뉴욕도 여전하죠.
뉴욕 출신 뉴욕 굉장히 관심이 갑니다.
네, 뉴욕도 여전하고. 네. 네. 하지만 이 서부하고 비교하면은 이 <laughs> 동부가 이제 또 항상 이렇게 서부가 그런데 또 이번 시즌 또 서부가 또 박터지네요.
거기다가 서부는 덴버도 있죠.
아. 그러니까요.
아유, 요키치는 요키치예요.
네. 네, 그럼, 아, 그럼요. 네, 그럼.
첫 경기 졌지만 첫 경기부터 트리플 더블 하고, 네.
네. 그래서 자, 이게 뭐 이번 시즌 개막 첫 주 몇 경기들을 보면서 야, 이번 시즌 특히 웨스턴 컨퍼런스 정말 박 터지겠구나.
그래서 저는 물론 이제 웸반야마 첫 경기 비록 했을 뿐이지만 저는 그냥 과감하게 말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올 시즌 엠브이피 강력한 후보다.
네. 그러니까 이번 시즌 웸반야마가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이면서 기록을 만들지 굉장히 기대되는 첫 경기였어요. 네. 어, 한마디로 진짜 신인류가 농구에서 나타나지 않았나.
저는 네, 네.
야구에서 오타니가 있었다면은, 네, 농구에서 정말 새로운 신인류가 나타나지 않았나.
그러니까 요키치와 에스제이에 대항할 가장 강력한 엠브이피 후보가 웸반야마.
네. 그러게요. 아, 정말 대단했습니다. 첫 경기.
네.
네. 그거 계속 이어갈지 지켜봐야겠지만, 어, 그리고 뭐 신인 강력한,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뭐 일 년차, 이 년차 신인들의 활약, 그리고 베테랑들의 마지막 불꽃, 그런 것들이 또 이번 시즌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엔비에이 시즌을 또 아주 재미나게 또 화려하게 불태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첫 주였습니다.
네. 네. 아, 올 시즌 엔비에이도 이 개막서부터 이렇게 설레게 하니까, 아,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 스포츠 때문에 미치겠습니다, 진짜.
맞아요.
네.
네.
자, 오늘 스포츠 톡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도 스포츠 톡톡 또, 어, 이태리 아이케어와 함께합니다. 꼼꼼한 눈검사, 안과 종합검진, 최신 유행 안경테와 선글라스, 눈에 관한 모든 것을 책임지는 이태리 아이케어와 함께한 오늘의 스포츠 톡톡. 또 여러분 재밌었기를 바라고요.
음.
네, 지금까지 오늘 스포츠 톡톡 김진원이었습니다. 자, 오늘 수고해주신 최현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뭐 오늘은 뭐 제가 뭐 딱히 이 팀의 뭐 팬이라서는 아니고요. 네, 그냥 그래도 어, 아침부터 울고 있을 달라스에 거주하고 계시는 우리 <laughs> 한화 팬 여러분들에게 또 이 노래를 바칩니다.
<laughs>
윤항기의 나는 행복합니다 띄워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와우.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나는 행복합니다.